오늘은 뱃살이 안 빠져서 고민이신 분들 집중해주세요. 최근에 연예인 고소영님이랑 김나영님 몸매 관리템으로도 나왔던 신박한 운동기구로 뱃살 운동 전 꼭 풀어야 하는 근육에 대해 가르쳐 드릴게요. 실제로 제가 복근 운동을 하기 전에 이 근육을 꼭 풀고 하는데요. 복근 운동할 때 배에는 힘이 안 들어가고 허리만 아팠던 경험, 또는 아랫배 운동을 죽어라 해도 안 빠지시는 분들은 이 근육을 안 풀어서일 수 있습니다. 바로 장요근. 장요근이라는 근육은 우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근육은 골반을 기준으로 상하체를 연결시켜주는 근육인데요. 이 근육이 뭉치게 되면 흔히들 알고 계시는 골반 전방경사, round shoulder, 거북목 세트로 옵니다. 문제는 이 근육이 굉장히 속에 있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인데요. 몸 안쪽에서부터 장요근이 짧아지면 몸에 불균형이 와서 목도 아프고 힙 운동 하는데 힙 발달은 잘 안되고 장 활동도 둔하고 무엇보다 뱃살, 아랫배가 진짜 안 빠집니다. 총체적 난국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? 풀면 됩니다. 사진처럼 복근과 옆구리 근육 사이에 쑥 아주 깊숙이 눌러야 되는데요. 근데 문제는 이게 혼자 누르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굉장히 깊숙이 눌러야 되는데 혼자는 깊숙이 누를 수가 없어요. 예전에 피트니스에 근무할 때는 한쌤, 나 오늘 복근 운동해야 되는데 장요근 좀 풀어줘요. 이렇게 서로 풀어달라고 선생님들끼리 부탁해야 할 정도로 혼자 풀기 어려운 근육이에요, 이게. 하지만 이제 이 도구만 있으면 혼자 풀 수 있다는 겁니다. 바닥에 두고 이렇게 엎드려서 복근과 옆, 옆구리 사이에, 잘 모르겠으면 배꼽 옆에다가 두고 엎드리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배꼽 옆에 두고 이렇게 엎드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 십오 초 누르고 있으면 끝입니다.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셔도 되고요. 다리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번갈아서 반복해 주셔도 좋습니다. 주의할 점은 시원하다고 해서 많이 풀게 되면 더 뭉칠 수가 있기 때문에 딱 십오 초 아침 일어나서 한번, 자기 전 딱 두 번만 푸시면 됩니다. 복근 운동 하기 전에는 꼭 장요근 먼저 풀고 하세요. 아랫배가 빠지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.
탑 배우들도 관리하는 필수템, 제가 아래 고정 댓글로 링크를 걸어둘 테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다음 영상에서는 이 소아스라는 도구로 폼롤러보다 더 다양하고 아주 시원한 스트레칭 동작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